tonightshow BTS WEEK 첫 번째 IDOL 무대에 이어 이번 BTS WEEK 이 일차 두 번째 무대를 공개했습니다. 첫 번째 무대는 경복궁 근정전에서 박력있고 절도 있는 무대를 보여주었다면 이번 이 일차에서는 귀여우면서 편안한 집에서 있는 듯한 자연스러움이 특징이네요. 이번 이 일차에서 부른 곡은 다름 아닌 작년 사월에 발매한 미니 육 집 앨범 Map of the Soul Persona에 수록된 홈이었는데요.
<laughs> Performing the song Home from their hit twenty nineteen E P Map of the Soul Persona, here is B T S.
지민이 앉아있는 모습이 클로즈업 된 상태에서 시작하는 이번 영상에서는 비대면 국면에 무료해진 아미들을 위로하는 종합 선물 세트 같다. 새로운 시도와 발전된 모습은 대단하다. 역시 비티에스다 할 정도로 감탄사가 절로 나온다. 그럼 잠깐 들어보시죠.
미칠 듯한 설렘에 인사조차 못했어. Yeah, I'm going out.
전날 경복궁 근정전에서 보여준 IDOL 무대로 비티에스다운 강렬하고 박력있고 절도 있는 완성도 높은 퍼포먼스를 보여주었다면 오늘 홈으로 백팔십 도 탈바꿈하여 소년 같은 매력을 뽐내었다. 비대면 국면인 지금 각종 제약들이 사라져 회차를 거듭할수록 높은 완성도와 퀄리티 높은 영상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아미에 대한 헌정곡인 홈을 선택한 것을 보면 단순히 히트곡 인지도 높은 타이틀곡만 선곡하려는 게 아닌 팬데믹 시대에 의미가 있는 곡으로 선택하려고 노력한 모습이 엿보입니다. 공개된 영상 속의 방탄소년단은 홈라는 제목에 걸맞게 집에서 함께 시간을 보내는 멤버들의 모습을 담았다. 편한 잠옷과 가운을 입고 멤버들이 침실 주방을 오가며 장난기 넘치게 노는 모습에 맞춰 홈을 라이브로 열창했습니다. 홈은 전 세계를 무대로 활동하고 있는 방탄소년단이 힘들고 외로울 때 돌아가고 싶은 집을 팬들이 있는 곳으로 표현한 곡이다. 지미 팰런쇼는 지난 구월 이십구일부터 시월 삼일까지 오 일 동안 매일 방탄소년단 무대 영상을 공개하는 스페셜 주간 기획 BTS Week를 편성했다. 앞으로 남은 세 번의 무대도 어떤 곡으로 어떤 무대를 보여줄지 기대가 되는 부분입니다. 세계 팬들 반응 살펴보겠습니다. 세트장 스케일과 무대 세트 놀랍고 회전하는 침실 너무 멋지고 좋아. 주방 찬장으로 턱걸이하는 정국이 진짜 웃겼다.
넋 놓고 보고 있어 나는. 주방씬에서 나 완전 웃었어. RM이 그 반죽으로 지민이 가격할까봐 진심으로 걱정했었지 뭐야 하하. 지금까지 영상 이번 공연까지 제작 퀄리티는 최고 수준이야. 너무나 멋져. 홈 노래 속에 지민이 파트가 이렇게 많은 줄 몰랐어. 지민에게서 눈을 뗄 수가 없어. 그의 보컬, 비주얼, 카리스마는 장난이 아니야. 빠져들어가. 전부 왜 이렇게 귀여운 거야? 드디어 내가 바라던 홈 뮤비가 생겼네. 페르소나가 나왔을 때부터 꿈꾸던 홈 뮤직비디오가 나오길 바래왔던 사람으로서 눈물이 흘렀어. 어제 아이돌 무대와 다른 반전 이거 무엇 너무나 놀라워. 다음 공연도 너무 기대가 커. 내가 제일 좋아하는 곡이다. 홈 이렇게 뮤비가 나왔네. 너무 좋다. 이번 뮤비 비티에스스러워. BTS 평상시 모습을 뮤비로 담은 듯 자연스러워. 아이돌에서 핫한 공연으로 아미를 죽이고 있었고 지금은 홈에서 귀여움으로 우릴 두 번 죽이고 있네. 방탄소년단은 지난달 이십일일에 발매한 디지털 싱글 다이너마이트로 케이팝 가수 최초로 미국 빌보드 싱글 차트 핫 백에서 이 주 연속 일 위를 했으며 이후 이 주간 이 위에 머물다 보드 최신 차트에서 일 위를 재탈환했다. 앞으로 행보에 더욱더 기대가 되지 않을 수 없다. 오늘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BTS 많은 사랑과 성원을 보내주세요. 지금까지 이슈톡톡이었습니다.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힘이 됩니다.